머리 아픕니다.
잘 이해, 잘 이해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런 수식은 다음 생에 공부하시는 겁니다. 아, 이런 자료들은 어떻게 한다? 우리는 다음 생에,
다음 생에 사용한다.
다음 생에.
다음 생에. 이거는 평생 가도 여러분들 거의 쓰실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 산수 평균만 쓰시면 됩니다. 산수 평균 다 더해서 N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질적 자료는 평균을 구할 수 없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뭐라고? 질적 자료는 평균을 쓸 수가 없습니다.
평균을 값차.
네, 평균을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질적 자료를 쓰기 위해서는 어떤 대표값들이 있느냐, 이런 것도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중앙값, 가운데에 위치한 거. 그래서 최빈값을 씁니다. 우리는. 다죠? 질적 자료는 뭘 쓴다? 우리는 최빈값,
최빈값.
최빈값.
빈도값을 씁니다. 빈도값. 남자가 몇 명, 여자가 몇 명, 몇 퍼센트씩 위치를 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어디에 쏠려 있지 않느냐, 이런 것들 확인하는 것들은 우리는 최빈값이라고 합니다. 최빈값. 자, 잘 살펴보시면 산수평균과 중앙값을 비교해 보시면 하나의 자료 때문에 크게 산수평균이 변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산수평균을 일반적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중앙값하고도 비교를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중앙값과. 그래서 중앙값과 산수평균을 비교해서 자료들이 어느 쪽에 쏠려 있는지, 쏠려 있다면 자료를 어떻게 뺄 거냐, 버릴 거냐, 왜 버릴까요? 쓸모없는 것들을 왜 버릴까요? 이상치를 왜 버릴까요? 극단값 때문에 많이 변동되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는 중, 어, 아까 말씀드렸던 정규분포를 따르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정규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진행을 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드리게 되면 대표값에는 어떤 것들이 있다? 산수평균과 최빈값이 있다. 네, 그거만 보시면 되는데 산수평균은 위치를 본다. 위치를 본다. 그 다음에 해당하는 어, 빈도값을 보는 우리는 최빈값을 한번 살펴, 살펴보셨고요. 그다음에 중앙값과 산수평균을 비교를 해서 중앙값에 비해서 산수평균이 크다면 극단값들이 존재한다. 이 극단값을 과연 어떻게 처리할 거냐가 상당히 관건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산수평균 뭐 여러 가지 함수식이 나오시는데 다 때려치겠습니다. 네, average만 쓰시면 돼요.
예.
average만 쓰시면 우리는 평균을 산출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시요. 우리는 평균을 왜 구한다고요? 위치를 본다. 위치를 본다. 단 보실 때 뭐라고요? 극단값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된다. 왜냐, 우리가 왜곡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왜곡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 살펴보시죠. 그 다음에 산포도입니다. 두 번째 목표인 산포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포라는 것은 대표가로부터 떨어진 정도를 말합니다. 뭐라고? 대표가로부터 흩어진 정도.
떨어진 거.
그래서 흩어진 정도라고 하는데 얘는 밀집 정도라고 하는 것을 산포라고 합니다. 산포. 그래서 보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거 다 설명드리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렇게 되십니다. 이렇게 되시기 때문에 하실 수 있는 것만 먼저 말씀드리면 우리는 가장 중요한 건 분산하고 표준 편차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는 표준 편차다. 표준 편차는 대표값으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냐. 자, 밀집되어 있는 것을 보는 것들을 우리는 표준 편차라고 합니다. 표준 편차. 그러니까 결론만 말씀드리면 양적 자료에서 가장 중요한 건 평균과 표준 편차다.
표준 편차.
평균과 표준 편차다.
표준 편차.
표준편차.
이 두 가지만 가장 우선적으로 핵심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표준 오차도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 설명드리면 이제 여러분들이 안드로메다를 가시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변동계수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평균분의 표준 편차를 통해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가를 살펴보는 방법이 이제 변동계수가 되겠습니다. 설명드리면 다 이렇게 되세요. 그쵸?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진행합니다. 자, 그래서 대표값과 산포도의 요약을 살펴보시면 질적 자료는 어떻게 된다? 우리는 빈도 분석만 보는 거고, 우리는 평균과 어떻게 된다? 우리는 표준 편차를 봐서 얼마만큼 떨어져 있는가를 보게 됩니다. 그걸 보는 이유는 모집단이 얼마만큼, 다시 얼마 모수를 추정하기 위해서인데, 이걸 보시게 되면 여러분 많이 어려우시기 때문에 편차가 뭐냐? 동영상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동영상, 관련한 동영상 한번 보시고, 네, 한번 보실게요. 네, 다 끝났습니다. 네. 자, 동영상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다.
최종 서열 결정을 위한 마지막 미션.
네.
운명의 주사위. 뭡니까? 앞서 획득한 배지의 수만큼 주사위 눈을 추가로 지급해 드리는 눈을 개별 주사위에 원하는 곳에 나눠 붙인 뒤에 두 번의 주사위 던지기를 통해 숫자 합이 큰 순서대로 최종 서열이 결정됩니다.
분산할지 한 곳으로 모일지 잘 정해야겠네. 우린 뭐
야, 이거 진짜 미치겠다.
자, 일 등인 경우에는 고르게 분산시키는 게 맞겠죠?
미치겠어. 아, 이거 뺏기는 맛이 있어 운다 진짜.
고르게 분산시키는 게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혹시 통증 있으신 분들 잠깐 다른 곳에서 보셔도 좋습니다.
한쪽에 이렇게 몰아넣는 거, 이렇게 몰아넣는 걸 뭐라 한다? 우리는 편중된다고 하죠.
예.
한쪽에 몰아든 것도 뭐라 우리는 편중된다고 합니다. 이런 편중된 결과를 얻어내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분산이, 분산 부분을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예.
예.
네, 감사드립니다. 그러시면 자, 여태까지 배우셨던 거를 과연 엑셀을 통해서 어떻게 분석하실 수 있는지 간단하게 복습하는 과정 하시면서 마무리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셀에서는 어떤 분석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셀에서 실제로 데이터 분석을 좀 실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설문 분석, 빈도 분석 한번 잠깐 보시게 되면 제가 원하는 여기를 보시게 되면 이런 학사, 석사 이런 자료들은 질적 자료일까요? 양적 자료일까요?
양쪽 자료?
예, 질적 자료죠. 얘는 평균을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예,
질적
예.
평균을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질적 자료로 하는데 일적 자, 이런 질적 자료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간단하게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빼야 되는데. 네. 자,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인을 누르면 빈도 분석 결과치를 산출할 수 있게 됩니다. 한쪽에 몰려 있느냐, 이런 경우는 고르게 분포되어 있다는 것을 한눈에 살펴보실 수 있는 결과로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평균 같은 결과를 한번 기술 통계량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 통계량 같은 경우는 실제로 제가 한 개만 구해볼게요. 한 개를 통해서 실제로 평균, 합계, 개수, 그 다음에 제가 중요한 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말씀드렸던 거는 분산, 네, 분산, 분산하고 왜도 같은 거는 기울어진 정도인데 요거 잠깐 한번 설명드리고 넘어가 한번 선택하고 하겠습니다.
채비.
자, 이 결과를 보시게 되면 이 결과치를 보실 수 있게 되는데 이걸 한번 간단하게 한번 요약 정리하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게 되면 자, 평균은 현재 몇으로 나오나요? 대략적으로 팔십 점 정도, 팔십칠 점, 팔십 점이니까 백 점 만점에 팔십칠 점의 위치를 가진다. 중앙값은 요 정도 위치고 전체 데이터는 약 구백삼십 명 정도가 된다. 그 다음에 분산을 보시게 되면 이런 결과를 나타나는 것을 살펴보실 수 있게 됩니다. 이런 결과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어, 어, 우리는 기술 통계 결과지를 한번 살펴보셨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향후 다음 차시에 어떤 것들을 얻어낼 수 있는지 한번 잠깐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왜도라고 해서 자료들이 어느 쪽에 기울어져 있느냐 이런 것들을 보시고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부적 편포라고 합니다. 그쵸?
예.
아,
왜 부적 편포인지는 다음 시간에 설명드립니다. 왜 부적, 음의 왜도이기 때문에 얘를 부적 편포라고 합니다.
부적 평포.
부적 편포. 그 다음에 히스토그램을 통해서 어느 쪽에 몰려 있느냐, 아, 이런 거를 통해서 얻어낼 수 있는 결과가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십칠 분 정도에서 저와 함께 간단한 기술 통계 한번 잠깐 보셨는데 여기에 뭐 사후관리나 열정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열심히 해서 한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모든 분들이 합격을 최종적으로 희망하면서 제가 합격하면 합격하고 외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예.
하나, 둘, 셋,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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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합니다. 약해요, 약해. 세 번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합격!
합격!
하나, 둘, 셋, 합격!
합격!
하나, 둘, 셋, 합격!
합격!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